제가 지금 간헐적 단식을 한 지 십일 개월이 되었거든요. 절반만 먹어야 두 배 오래 산다 라는 책이고요. 팔십 퍼센트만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고 육십 퍼센트만 먹으면 늙음을 잊는다. 고등학교 동창회에 갔는데 본인 빼고 다 백발이었대요. 그래서 저자는 아침을 거르라고 해요. 뇌가 지방을 분해해서 에너지원으로 삼는다는 거예요. 단식의 장점 네 번째, 숙변을 배출한다. 여러분, 숙변은 최악의 노폐물이자 만병의 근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과식을 하게 되면 미처 처리되지 못한 것들이 숙변으로 남고 이게 변비를 불러일으키고요. 그러면 장내에 독소가 쌓이고 장내에 쌓인 독소는 온몸으로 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책에 뭐라고 나오냐면은 먹었으면 배설하라. 그러니까 이게 꼭 그런 배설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먹은 것이 어느 정도 소화가 다 되고 몸에서 처리가 되고 그 다음에 다음 음식을 먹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간헐적 단식을 할 때 중요한 것이 만일에 두 끼를 먹는다고 하면요, 끼니와 끼니 사이에 최소한 다섯 시간의 텀이 있어야 돼요. 그게 최소한의 시간이라고 하거든요. 그 공복 시간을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먹을 수 있는 그 시간에 너무 많이, 너무 자주 먹는 거는 또 좋지 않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십칠 대 칠 간헐적 단식을 하는 이유가 일곱 시간 안에 두 끼를 먹으니까 한 끼 한 시간 먹고 다섯 시간 있다가 한 시간 먹고 이렇게 하려고 제가 십칠 대 칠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간헐적 단식 시도하실 분들은 이 끼니와 끼니 사이의 시간도 조금 생각을 하면서 시간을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장점, 환경 독소를 배출한다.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참 많은 독소를 몸으로 흡수를 하죠. 우리가 먹는 음식들도 일부는 독소가 되고 이 외에도 뭐 농약이라든지 식품 첨가물이라든지 물이나 공기의 오염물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흡수를 하게 되죠. 여기서 저자는 특히 합성세제나 화장품, 샴푸, 헤어 제품 이런 것들의 독소가 되게 심각하다고 말을 해요. 왜냐면 그런 것들은 피부를 통해서 흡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영상에서 유해 성분이 없는 화장품이나 샴푸 이런 것들을 좀 소개를 해드렸어요. 제가 앞으로도 좋은 제품들도 발견하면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이렇게 우리가 독소를 흡수를 하는데 단식을 하게 되면은 이 독소를 배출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책에 어떤 실험이 나와 있는데 단식을 한 사람의 소변을 검사해 봤더니 농약이 대량 배출된 그런 결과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뭐 하루 종일 단식을 하고 이거는 뭐 힘들 수 있겠지만, 있겠지만 하루에 한 끼 먹고 단식하기 뭐 이 정도는 할만하지 않을까. 몸을 좀 정화하는 그런 하루를 갖는 것이죠. 여섯 번째 장점, 혈관이 젊어진다.
단식을 하면 몸의 세포가 혈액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책에 동맥경화 사례가 나오는데 동맥경화가 그 혈관에, 혈관 내부에 그런 콜레스테롤이나 이런 끈적끈적한 것들이 붙어서 혈관벽이 좁아지고 그래서 순환이 안 되는 그런 증상을 말하잖아요. 근데 단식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혈관에 붙어있는 것들을 청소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혈류의 흐름이 원활해진다는 거죠. 그리고 냉증도 순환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냉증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 책이 좋은 게 되게 간결하게 그 핵심만 딱 정리를 잘 해놨어요. 그래서 뭔가 동기부여가 되게 잘 돼요. 그렇지 않아요? 대답을 강요하고 있죠? 단식의 일곱 번째 장점, 유전자를 활성화한다. 여러분, 단식을 하면 장수 유전자가 눈을 뜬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화를 방지할 수 있대요. 책을 보면 풍요로운 식생활은 노화를 촉진하고 죽음을 앞당긴다. 이거 너무, 너무 무섭게 써놨다 이건. 좋은 내용만 봅시다. 단식은 유전자를 활성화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장수 유전자 시르투인입니다. 장수 유전자는 칼로리 제한을 했을 때 나타나며 노화를 방지합니다. 그리고 밑에 또 나오는 게 우리가 소식을 하면 열아홉 개의 유전자가 젊어진대요. 그래서 쥐한테 실험을 한 게 나오는데 우리 인간으로 치면은 한 구십 세 이상? 구십 세에 해당하는 그 노령의 쥐를 대상으로 먹이를 처음에는 이만큼 주다가 이 주 있다가 줄여서 주고 이 주 있다 더 줄여서 주고 이런 실험을 했더니 결과적으로 쥐의 열아홉 개 유전자가 젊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두 노화 현상을 방지하는 그런 유전자였대요. 그리고 오른쪽 페이지에는 이렇게 유전자를 활성화시켜서 뭐 난치병을 치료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여덟 번째 장점, 스태미나를 강화한다. 더 건강해진다는 뜻이죠. 여기 그 프로레슬링 선수 역도산 선수의 예시가 나오는데 역도산 선수가 세계 선수권 대회에 출전할 때 그 전날 밤부터 단식을 했대요. 그리고 시합 당일에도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막 몸을 쓰는 그런 대, 중요한 대회면 당연히 뭔가 좋은 걸 먹고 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냥 공복인 상태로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이유를 물어봤더니 음식을 먹으면 힘이 나지 않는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게 우리가 음식을 먹지 않으면 그 음식을 소화하는 에너지가 쓰이지 않으니까 그 에너지를 다른 곳에 활용할 수 있는 거겠죠. 음식을 소화하는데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소식을 하면서 사는 게 좋은데 요새는 또 세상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버튼만 뜩뜩뜩뜩 누르면 바로 문 앞에 갖다 주니까 말이에요. 그걸 이기는 게 참 쉽지가 않죠. 단식의 아홉 번째 장점, 면역력을 높인다. 단식을 하면 다음과 같은 세 가지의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림프구의 면역 기능이 활성화되고요. 두 번째, 면역세포인 백혈구가 증가하고, 세 번째, 흉선과 부신의 중량이 증가해 면역력이 강화된다고 합니다. 면역력이 좋아진다는 것은 나의 자연 치유력이 좋아진다는 거고, 그리고 그런 면역성 질환을 잘 겪지 않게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감기에도 강해지고요. 요새 아주 중요한 것이죠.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아토피성 피부염이나 그런 꽃가루 알레르기, 이런 알레르기성 질환을 치료하는 데에도 단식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 단식의 장점은요, 활성산소를 줄인다입니다. 활성산소는 산화력이 아주 강한 산소인데요. 우리 몸의 장기와 조직을 산화시켜서 장애를 일으킨다고 합니다. 노화 현상도 이 활성산소에 의한 산화 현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활성산소 많아지면 빨리 노화한다고. 우리가 호흡을 할 때 들어오는 산소의 한 이 퍼센트 정도가 활성산소라고 하고요. 그래서 격렬한 운동을 많이 하면 그만큼 활성산소가 많아지기 때문에 건강에는 좋지 않다고 해요. 반대로 단식을 하면 체내에 주입되는 산소의 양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아침만 안 먹어도 산소 소비량이 십삼 퍼센트가 감소한대요. 단식을 하면 활성산소를 줄일 수 있다는 거죠. 단식이 참 좋은 점이 많네요, 여러분. 그쵸? 활성산소도 줄어들어, 몸의 독소도 다 청소해줘, 면역력도 증가시켜줘, 장수 유전자 활발하게 해줘. 여러모로 좋은 것 같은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갑자기 단식을 막 시작하지는 마시고요. 그냥 하루에 한 끼 정도 줄인다, 혹은 아침을 안 먹는다, 이런 식으로 조금씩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단식이 좋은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방금 말씀드렸지만 너무 갑자기 긴 시간에 단식을 하지는 마시고요. 한 십육 대 팔 정도의 간헐적 단식으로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중에서도 혹시 간헐적 단식 하고 계시는 분 계시면 어떻게 하시는지 밑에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이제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제가 오늘 말했던 그런 장점들 중에서 어떤 점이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로 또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자주 봐요. 안녕. 역도산 선수가 세계 선수권, 역도산 선수가 세계 선수권 대회 전날 밤부터 단식을 해서 그 시험 당일에도, 시험이 왜 나오죠 여기서? 역도산 선수가, 역도산 선수가 세계 선수권 대회 전날 밤부터 단식을 해서 그 시험, 역도산 선수가 시험, 역도산 선수가 <laughs> 힘들어. 역도산 선수가 세계 선수권 대회 시합 당일.